일단 시작하자마자 나오는 역할 지유아이부터 구리다. 무슨 기능인지 절대로 안 알려주는 건 신라나 종특이다. 채팅은 더 구리다. 이거 자유형식 사용자 작품에 해당되는데, 그래, 신라나가 로블록스 약관을 지킬 리가 없지. 이 게임이 아직도 수위 설정이 거절되지 않은 게 신기하다. 이거 말고도 내가 나간 후로 게임이 아수라장이 된 부분은 엄청나게 많다. 임금 체불해놓고 안 했다고 꽁꽁 숨기면서 게임은 이렇다. 신라나가 최근에 만든 이 게임이 매우 뜬 거는 기적이라고 볼 수 있다. 정작 게임을 들어가 보면 구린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님을 알 수 있다. 이 게임에 대해서는 나중에 다루겠다.